이번 시간에는 모바일 가속도 센서를 이용하여 자동차를 조정해 보려고 합니다. 스마트폰을 앞으로 기울이면 전진, 뒤로 기울이면 후진, 왼쪽으로 기울이면 좌회전, 오른쪽으로 기울이면 우회전 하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모바일 스마트 기기와 아두이노 보드가 달려있는 자동차입니다. 아두이노를 컴퓨터와 연결을 하고 펌웨어 업그레이드까지 해주세요. 스마트폰 가속도 센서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는 example에서 모바일 메가 스마트폰 가속도 센서로 로봇 제어 프로그램을 가지고 옵니다. 스마트폰으로 자동차를 조정할 때 앞으로 많이 기울이면 그만큼 빨리 자동차를 앞으로 움직이도록 하고, 스마트폰을 뒤로 많이 기울이면 그만큼 빨리 자동차가 후진하도록 하고, 왼쪽으로 많이 기울이면 그만큼 많이 좌회전을 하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명령 블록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맵 함수라는 건데요. 이 맵 함수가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우리가 핸드폰을 앞으로 기울였을 때 Y방향 가속도 센서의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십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기울이면 마이너스 일, 많이 기울이게 되면은 마이너스 십까지도 가진다라는 거죠. 반면에 모터가 전진할 때의 속도의 값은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입니다. 즉, Y방향 가속도 센서 값의 범위와 모터 전진 속도의 값의 범위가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범위에서 센서 값이 입력이 되면은 그 값을 모터 값의 범위로 변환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맵, 맵 함수입니다. 맵 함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핸드폰을 앞으로 기울였을 때 가속도 센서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십, 마이너스 십까지입니다. 그리고 모터 전진 속도 값의 범위를 조금 쉽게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백부터 백구십까지로 정해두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가속도 센서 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속도를 느리게 하려고 하니까 가장 낮은 속도 값인 백을 할 거고요. 마이너스 이일 때는 조금 더 빨라지는 백십, 마이너스 삼일 때는 백이십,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 되었을 때는 가장 빠른 속도인 백구십이 되도록 하려고 해요.
우리가 이거를 하나하나 계산을 하기에는 복잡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프로그래밍을 할 때에도 상당히 귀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간단하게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map 함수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 map 블럭에서는요, 다섯 개의 빈 칸이 있어요. 이 각각의 빈 칸에는 어떤 숫자 값들이 들어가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map 함수에서 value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변환하고 싶은 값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여기서 변환하고 싶은 값은 바로 y 방향, 앞과 뒤로 기울였을 때 가속도 센서의 값, 그 값을 변환하고 싶어 하는 거기 때문에 read num data라는 블럭이 들어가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from low부터 from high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변환하고 싶어 하는 그 값 중에서 입력된 값의 범위를 적어주는 건데요. 가장 최소의 범위부터 시작해서 가장 최대의 범위까지 적어주면 돼요. 자, y 가속도 센서의 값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기울였을 때 마이너스 십, 가장 뒤로 많이 기울였을 때 십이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십부터 십까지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to low부터 to high 같은 경우에는요, 출력되는 값의 범위입니다. 우리 여기에서는 모터의 속도 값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터 속도의 최소값과 그 다음에 최대값을 여기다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영부터 이십오, 이백오십오까지다 라고 우리가 여기에 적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스마트폰으로 자동차를 조정하는 프로그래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앞으로 기울였을 때, 뒤로 기울였을 때 전진하고 후진하는 프로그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봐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is command 와이 원이라면 이라는 것은 와이 원, y 방향의 가속도 값이 입력이 되었다면, y 방향의 가속도 값이 감지되었다면 이라는 거지요. 결국 앞으로 뒤로 움직이는 것을 감지했다면 이라는 거고요. 그때 우리는 앞으로 갔을 때는 전진, 뒤로 갔을 때에는 후진이라는 명령어 블록들을 넣어줘야 합니다. 먼저 앞으로 가게 됐을 때 같은 경우에는 입력한 가속도 센서 값 read num data가 앞으로 가는 거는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십까지의 범위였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면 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y방향 가속도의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면 우리는 이제 전진을 시켜줘야 되겠지요. 그래서 motor move forward가 됩니다. 모터가 앞으로 움직이게 한다가 되겠지요. 그리고 그 속도는 Y방향 가속도 센서의 값에 따라서 점점점 빠르게 하려고 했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서 배운 map 블럭을 가지고 왔어요. 이 map 블럭에서 보시면 가속도 센서의 값이 read num data가 되고요. 그 다음에 from low부터 from high, 결국엔 가속도 센서의 값을 최소와 최대 값의 범위를 적어줘야 합니다. 우리는 영부터 마이너스 구까지라고 적어줄 거예요. 그래서 영부터 마이너스 구까지 점점 점점 더 기울이게 됐을 때 to low, to high 출력되는 값, 즉 모터의 속도 값을 최소와 최대의 속도 값을 적어줍니다. 우리는 영부터 하지 않고요. 백부터 이백까지로 범위를 한정시켜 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결국엔 앞으로 기울이게 되면은 그 기울인 정도만큼의 속도로 앞으로 가자가 되지요. 이렇게 하고 나면 계속 앞으로 가면 안 되니까 영 점 이 초를 기다리고 motor all brake로 멈춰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뒤로 가도록 해볼 거예요. 뒤로 가도록 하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일단은 Y의 가속도 센서 값을 읽어야 되겠지요. 그 Y방향 가속도 센서 값이 뒤의 범위는 일부터 십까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보다 크다면 이라고 하면 결국 뒤로 기울여진다면 이 되겠지요. 뒤로 기울여지면은 motor move backward, 결국엔 뒤로 간다 라고 하고요. 그 속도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뒤로 많이 기울이면 많이 기울일수록 빨리 갈 수 있도록 하는 map 블럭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Y 가속도 센서 값을 read num data로 넣어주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from low부터 from high까지 Y 가속도 센서의 값을 넣어주는데요. 가장 최소의 값은 영이 되고요. 가장 최대의 값은 구까지로 정해줍니다. 그리고 to low부터 to high까지 출력되는 값이죠. 결국엔 모터의 속도 값을 역시나 최소값 백, 최대값 이백으로 정해줍니다. 그리고 영 점 이 초가 지나면은 모든 모터들이 멈추도록 해줍니다. 자, 지금까지 앞으로 기울이면 직진, 뒤로 기울이면 후진하는 거에 대해서 배워봤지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오른쪽과 왼쪽으로 기울였을 때 좌회전, 우회전 할 수 있는 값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번에는 오른쪽과 왼쪽으로 기울이는 거이기 때문에 X방향 가속도 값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먼저 엑스원의 값이 인식되었을 때 만약 is command 엑스 원이라면 이라는 게 먼저 나와야 되고요. 자, 인식이 되고 나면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기울어지고 나면 이제 먼저 오른쪽으로 기울였을 때 우회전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핸드폰을 오른쪽으로 기울였을 때 X방향 가속도의 값은 마이너스일까요? 플러스일까요? 네, 맞습니다. X방향 가속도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그 X방향 가속도 센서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면 이라는 코-, 블럭이 먼저 나와야 되겠지요. 그랬을 때 우리 이번에는 직전과 후진, move forward, backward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각각의 모터의 속도 값을 달리해줘야지 우회전과 좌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에는 일 번 모터를 달고 왼쪽에는 이 번 모터를 달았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회전을 하기 위해서 어떤 모터의 속도가 더 빨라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이 번의 모터의 속도 값이 빨라야 하고요. 일 번은 늦-, 속도가 조금 느려야 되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모터 일 번의 속도는 오십으로 일정하게 둘 거고요. 자, 모터 이의 속도를 다르게 할 거예요. 모터 이는 내가 오른쪽으로 많이 기울이면 많이 기울일수록 더 모터 속도를 빠르게 해서 더 많이 우회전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때는 역시나 맵 함수가 필요하겠지요. 그래서 맵 블럭을 가지고 오고요. 우리가 변환하려고 하는 값은 X방향 가속도 센서 값이기 때문에 num 데이터가 들어오고요. 자, from 같은 경우에는 우리 X방향의 가속도 센서 값이기 때문에 영부터 마이너스 구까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출력되는 값, 모터의 속도 값을 최소값과 최대값을 어, 적어줘야 되는데 백부터 이백오십오까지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영 점 오 초를 기다리고 모든 모터를 멈추도록 해야 되겠지요. 이렇게 되면은 내가 많이 기울이면 많이 기울일수록 모터의 속도값이 점점 점점 높아져서 그만큼 더 많이 꺾일 수 있다라는 거겠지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좌, 좌회전을 해볼 거예요. 왼쪽으로 기울였을, 기울였을 때 좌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X방향 가속도 센서의 값이 일보다 커야 되겠지요. 그 다음에는 어, 모터 일과 모터 이를 서로 바꿔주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터 일의 일정한 속도 값을 모터 이로 보내주고요. 모터 이의 맵 블럭을 모터 일의 맵 블럭으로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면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수가 있겠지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영 점 오 초를 기다리고 모든 모터들을 멈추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얘네들을 아두이노 보드에다가 전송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업, 업로드를 시킬게요. 그래서 Upload to 아두이노를 누르게 되면은 자, 모두 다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모바일 아두이노, 핸드폰에 있는 아두이노를 켜서 지금부터 한번 자동차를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을 위한 아두이노 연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기기에서 블루투스를 켜 아두이노의 기기명을 찾습니다. 연결하고자 하는 기기명은 엠지 공구구이므로 클릭하여 연결합니다. 이때 핀 번호를 입력하도록 되어 있는데 보통 영영영영 또는 일이삼사이므로 일이삼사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기가 등록이 되었다면 아두이노 프로그램 앱 어플리케이션을 엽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 어플리케이션을 구동시킵니다. 위에 상태가 빨간색으로 되어 있다면 아두이노가 연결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아래 커넥트 버튼을 눌러서 초록색으로 연결된 상태를 바꿔줄 텐데 이때 기기명을 클릭하여 연결 상태를 초록색으로 확인합니다. 연결이 다 되었다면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내가 설정한 가속도 센서가 반영이 되는지 확인합니다. 현재 화면에 X가속도 및 Y가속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모바일 기기를 기울여 자동차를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하는 방향의 가속도를 기울여 자동차를 운전시키고 난 후에는 클리어 버튼을 눌러 작동을 중지시키면 됩니다.